안녕하십니까. 닥터 부동산의 심규진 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것은요, 마곡 나루역과 아주 가까이 지하 1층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교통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는 보타닉 푸르지오 시티 C타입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은요, 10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C타입 중에서도 가장 view가 좋다는 10층의 동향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시다시피 저 멀리 보이는 보타닉 공원, 마곡 중앙공원이 내려다 보이고요. 현재 오스템 임플란트가 공사 중에 있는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전혀 삶에 영향을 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호텔인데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는 아직 않고 있습니다. 현재 보타닉 공원이 멀리 보이고 있죠. view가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고요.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약간 각이 져 있긴 하지만은 그 방면 쪽으로 침대를 많이들 놓으시고요. 저 앞에 보이시는 옷장과 서랍장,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지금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필 수도 있고요. 피면은 여기서 책상 또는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변경이 되고요. 그 위에 보이시는 곳이 옷장이 되겠습니다. 옷장 같은 경우에도 넉넉한 수납 공간이 챙겨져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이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곳이 바로 냉장고가 되겠는데요. 일반적인 그런 냉장고가 되겠습니다. 위층이 냉장실이고요. 그리고 아래층이 냉동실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유리는 그냥 벽을 유리로 감싸놓은 그러한 형식이 되겠고요. 우측에 전자레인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쪽으로 주방이 있는데요. 드럼 세탁기가 밑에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위에 쿡탑이 지금 2구짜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에 이제 보시면 서랍장이라든가 상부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는 부분이 신발장이 되겠습니다. 신발장도 시스템 신발장으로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보시는 곳이 욕실이 되겠습니다. 욕실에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 보이시는 부분이 세면대, 그리고 여기 샤워 부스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현재 해바라기 샤워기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잘 정리된 내부와 그리고 탁 트인 view, 이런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좀 살기 좋은 그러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보타닉 푸르지오 시티가 되겠고요. 1층에는 헬스클럽, 그리고 1층과 2층, 그리고 지하에 많은 그 상업시설들이 들어와 있어서 내려만 가시면 언제든지 먹거리와 마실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있어서 삶의 문화적인 면에서 상당히 편리한 곳으로 평가받고요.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하 2층을 통해서 마곡나루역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남까지 30분 내외면 가실 수가 있겠고요. 서울역까지는 19분, 그리고 인천공항까지는 한 40여 분 정도면은 한 번도 갈아타지 않고 직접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교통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다른 데와 틀리게 에어컨뿐만 아니라 공기청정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주거 환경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동향이다 보니까는 해도 잘 들고 주변에 뭐 곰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쓸지 않을 만큼 해와 볕이 잘 드는 그런 곳이 아닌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 실은 지금 공실이기 때문에 제가 이게 촬영도 할 수 있고 또 바로 입주도 가능하시니까요. 금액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아래 나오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고 또 빠른 상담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연락을 주시고요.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말고도 마곡지구에 위치한 다양한 오피스텔들에 대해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